예, 영적 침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그 시편 사십이 편과 사십삼 편을 하나의 시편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내용이 탄식, 후렴, 탄식, 후렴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 십일 절 사십이 장입니다. 그리고 사십삼 편에 나오는 오 절 후렴이 똑같죠. 그래서 이것을 세 연으로 된 하나의 시편 이렇게 봅니다. 일 연, 이 연, 삼 연. 그러니까 사십삼 편은 삼 연이 되겠죠. 그 사십이 편 앞에 보니까 저작이 누구로 돼 있습니까? 고라 자손의 시로 돼 있죠. 우리 지난번에 고라 자손 시편에 대해서는 되게 많이 살폈죠. 열여덟 개인데 그때 열여섯 개인가 살폈어요. 그러니까 대략 아시죠? 고라 자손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은 모세의 사촌인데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뭐 너만 뭐 리더냐? 나는 리더 아니냐? 그래서 이백오십 명 리더들 데리고 반란을 일으켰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땅에 갈라져서 다 죽여버렸죠. 몇 명 남겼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보니까 고라의 아들 중에 몇 명 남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죽지 않고 남아있는 아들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대부분 죽고 몇 명 남은 게 고라 자손입니다. 요즘에 그런 말 많이 쓰대. 멸문지화? 집안이 다 망했습니다. 그래서 그 레위 지파니까 뭐 성전에서 제일 허드렛 일 했어요. 문지기 뭐, 뭐 나르고 하는 거 그런 거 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윗 때 와가지고 충성을 다했어요. 예배하는 일에 헌신했더니 갑자기 지위가 올라가가지고 악장이 되기도 하고 그 예배 전체 드리는데 리더가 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고라 자손을 보면서 느끼는 게 뭐죠? 예배로 일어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다 망하고 무너졌다 할지라도 예배 하나 붙들면 다시 역전이 가능하다. 그게 고라 자손이 주는 메시지입니다. 근데 이 고라 자손이 쓴 시라는 거예요. 사십이, 사십삼. 우리 시편이 백오십 편으로 돼 있는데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시편이 뭘까? 그 뭐 여론조사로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 누가 대답을 해주나? 그래서 이렇게 찾아볼 수 있죠. 어떤 시편이 노래가 제일 많은가? 그렇게 찾아봤어요. 이건 뭐 객관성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래서 찾아봤더니 시편 이십삼 편이 일 등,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는 거 일 등. 그 이 등이 뭐냐면 사십이 편이에요. 그러니까 사십이 편도 사십삼 편으로 친다 그러면은 이거 뭐, 뭐 소시적에 맨날 불렀던 목마른 사슴 뭐 나오잖아요. 그 일 절 사십이 편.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낭망하느냐 뭐 이런 것도 또 오 절 후렴구. 이게 엄청 많아요, 노래. 여러분들이 지금 잘 만든 노래만 불러서 그렇지 허드렛 노래들 엄청 많아. 이렇게 부르면 졸린 노래들 있잖아요. 엄청 많아 이거. 그래서 이십삼 편하고 사십이, 사십삼 편이 되게 많다. 왜 그럴까 한번 생각해보니까 공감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시편 이십삼 편은 내 일생이 주님과 동행합니다. 그런 공감이 되잖아요.
근데 시편 사십삼 편 주제가 뭔지 알아요? 사십 편, 사십삼 편? 영적 침체거든요. 그러니까 영적 침체는 누구나 다 겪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감이 되기 때문에 이거 노래 많이 만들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공감 안 되면 누가 만들겠어요? 노래 만들 때 내가 영적 침체를 느끼니까 만든 거 아니에요. 이거 만들다가 회복되고 회복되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 영적 침체는 예외적인 게 아니라 누구나 다 겪는 일이다. 그러므로 우리도 영적 침체에 빠졌을 때 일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사십이 편은 지난번 살폈어요. 그래서 사십삼 편을 따로 한번 보는 거예요. 영적 실패, 침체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오늘 짧으니까 두 가지인데, 첫째는 오 절의 말씀에 의하면 자기 자신에게 설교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누가 목사 불러다가 설교 듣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나에게 설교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제가 이렇게 독서를 이제 목사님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영적 침체에 관해서 제일 좋은 책이 뭘까 생각해 보니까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영적 침체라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책 제목이 영적 침체예요. Spiritual Depression. 근데 그 부제, 부제가 있는데 진단과 처방. 왜냐하면 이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전직이 의사였거든. 내과 의사. 그래서 제가 의사를 잘 모르는데 로이드 존스 목사님 책을 내가 되게 많이 읽었어요. 뭐 거의 다 읽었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 보면 그 의사로서의 소견이 되게 많이 나와. 그래서 그거 찾다 보니까 내과 의사가 보는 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수님 십자가 달리셨을 때 뭐 이런 거 되게 유익이 되더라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영적 침체 그래놓고 부제가 진단과 처방이야. 꼭 의사 같죠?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교회에서 했던 설교 스물한 편을 모아놓은 거거든요. 되게 좋더라고 나는. 근데 거기에 내용 중에 상당수가 그거예요. 내가 영적 침체를 당하면 딴 사람 설교 들으려고 그러지 말고 내가 나에게 설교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나에게. 그러면서 여기 후렴구 오 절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시편 기자가 자기 자신에게 침체당했으니까 자기 자신에게 지금 설교하고 있는 거 아니냐. 원래 크리스찬의 정상적인 모습이 낙심하는 거 아니고 또 불안하는 거 아니고 그런 거잖아요. 너 왜 자꾸만 낙심해? 왜 나 자꾸만 불안해? 그 자기보다 자기를 누가 더 잘 알겠어? 내가 알잖아요. 맨날 낙심하고 맨날 불안해하는 거야 혼자서. 뭐 안절부절하고. 그래서 뭐 약 먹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그때 야 그따위 짓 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둬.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게 답이야. 스스로에게 설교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의 나타심으로 도우심 준다. 이게 신약에 오면 도와주시는 헬퍼가 누구예요? 성령의 도우심. 성령이 도와주시고 또 여전히 하나님께 찬송한다. 찬송하는 게 또 뭐겠어요? 막혀있던 문을 열, 여는 거죠. 찬송이 감사니까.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시편 백 편 사 절. 거기 메시지 성경에 의하면 어떻게 하라고? 엔터 키를 치라고. Enter with the password. 어떤 패스워드예요? Thank you. 감사 찬송하고 그러면 문이 활짝활짝 열리지 않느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에게 이 설교를 자꾸만 하라.
혹시 여러분들 낙심 많이 한다 그러면 뭐 성경 뭐 낙심하는 사람이 또 머리가 안 좋아서 또 많이 외우겠어? 한 절만 외우라고. 오 절. 한 절만 외워서 어차피 머리 안 좋은 거 아니까. 그 낙심할 때마다 이걸 되뇌이기라는 거예요. 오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께 소망 두라. 첫 번째. 그의 나타나 도우심, 그러니까 성령의 도우심이 있다. 그죠? 보혜사 성령이 도와주신다. 그리고 내가 계속 찬송하면 문이 열린다. 아, 이 세 가지만 기억해도 침체 최악에서는 벗어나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로이드 존스 목사님 책 내용에 그런 게 있습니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책 저도 보니까 이 책을 재료로 해가지고 설교를 한 걸 보니까 한, 한 열 편 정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베낀 거겠지. 거의. 똑같이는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여기서 인사이트를 되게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목회하다 보면 영적 침체라는 주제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영적 침체에 관해서 이거보다 좋은 자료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설교하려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어, 이런 건 찾아 갖고 있어야 돼, 하나. 그래서 그때마다 읽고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말씀 증거할 때도 도움이 되고, 또 우리 가족 가운데 이렇게 영적 침체가 이렇게 특기인 분들 있죠. 그러면 자기는 안 읽을 거니까 우리가 읽고 도와줘야지. 그거 아니면 낙심 전문가들, 그죠? 그냥 하루에도 열두 번씩 낙심하는 분들 있죠. 그럼 낙심할 때 이 책을 사가지고 보라고. 스물한, 스물한 편이니까. 제가 도움이 됐던 게 육 장에 나오는 부질없는 후회, 이런 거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이거 갖고도 내가 설교 한 네 번쯤 한 것 같아. 십사 장 선을 행하다 낙심하는 경우, 이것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십 장에 자족을 배우라. 이건, 이것도 몇 번 했던 것 같아요. 하여튼 내 기억에 나는 거 이렇게 체크하는 거 보니까 스물한 장으로 돼 있어요. 스물한 편의 설교니까 도움이 된다. 그런 적입니다. 그러니까 왜 낙심하냐면 하나님 부재 체험이거든요. 하나님이 안 계신다 이렇게 느껴지는 거잖아요. 이거 실제 아니죠. 하나님 왜 안 계셔? 내 생각일 뿐이고 내 느낌일 뿐이고. 그러니까 내 느낌 믿으면 안 되죠. 내 느낌을 믿으면 안 되고 내 생각을 믿으면 안 된다. 그래서 대체물로 채우면 안 돼요. 하나님 말, 말고 딴 걸로 채우면 안 된다고. 파스칼의 팡세도 나오잖아요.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절대 공간이 있다. 그러니까 우상숭배가 뭐예요? 하나님 말고 잠깐 딴 걸로 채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대체물로. 그러니까 없으면 그냥 참으세요. 참고 괴로워하고, 그래서 하나님으로 채워야죠. 그리고 급할 때 채우는 게 뭐냐면 잠깐 외로우면 친구로 채우려고 그래. 그래서 여러분들 상태가 안 좋은 게 뭐냐, 너무 힘들면 자꾸 전화하는 분들 있죠. 뭐 전화해서 누구하고 얘기 나누고 자꾸 누구 만나서 밥 먹으려고 그러고.
사람 찾는다고 해결되는 거 아니고 영적 침체는 하나님 만나야 돼요. 하나님. 이게 꼭 채워야 되고, 허무함이 있잖아요. 허무함 채우려고 뭐로 가나 주로? 뭐 쾌락으로 가나? 쾌락, 뭐 물질, 뭐 이런 데로 가죠. 중독됩니다. 나중에 중독. 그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바벨론, 세상의 특징이 바벨론이라고 그랬죠. 바벨론의 망하는 특징이 두 가지라고 그랬잖아요. 음행과 사치. 음행이 뭐예요? 하나님 없는 만족. 그죠? 이렇게 도덕적인 게 아니라 하나님 없는 만족을 음행이라고 표현한다고. 이런 게 다 그거예요. 하나님 대체물로 채우려는 거. 그러니까 채워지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불만이 있으니까. 사치. 사치는 뭐죠? 이게 양이라고. 더, 더, 더. 모아, 모아, 모아. 그러니까 중독에 빠지고 변태로 가는 거지. 이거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 가서 그냥 죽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외에는 채울 길이 없습니다. 세상이 나를 버리면 주께 가지만 주님이 나를 버리시면 갈 곳이 없습니다. 그 영적 침체는 그렇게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채워질 때까지. 지금도 영적 침체에 빠져있는 분들은 이 길 꼭 붙들고 나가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경의선 숲길 이렇게 산책을 하루에 한 번씩은 하는데 가다 보니까 거기 뭐 요즘에 장사치도 많아. 누가 서가지고 이렇게 부르길래 나는 또 이단인 줄 알았다. 이단은 아니더라고. 마음 수련원에서 나왔대. 그래서 오세요 오세요 해가지고 내가 한번 빠져봤어요. 그래서 뭐 한번 들어보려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마음 수련이 됩니까? 그랬더니 명상을 하는 거더라고. 명상. 내가 어떻게 그건 내가 알거든요. 명상은. 그리고 또 뭐 하냐 했더니 요즘엔 막 이렇게 퓨전화 됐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뭐죠? 이게 사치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안 되니까 막 이게 합쳐놓은 거야. Combination 해가지고. 소리 지르면서 춤추는 거래. 그 줌바 댄스 뭐 그런 것 같아. 내가 아, 남자인데 무슨 줌바 댄스. 또 자전거 타면서 뭐 소리 지르고 뭐 하는 게 있대. 스피닝이라고 들어봤죠? 그거 뭐. 내가 속으로 웃었지. 내가 자전거 삼십 년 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느낌이 그거예요. 거기에 솔깃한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걸로 영적 침체가 채워지나요? 그러니까 뭐예요? 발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 없는 대체물로. 자기 부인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무너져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 은혜로 채우는 게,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고는 절대로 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사십삼 편에 보니까 이 영적 침체에 빠졌던 이유가 뭐냐면 어려웠던 거 봐, 삶이. 그래서 억울, 억울함이 있었거든요. 억울, 억울해도 힘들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공의와 정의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체다카, righteousness. 그 다음에 정의, 저스티스, 미슈파트. 미슈파트 얘기라고요. 그래서 율법 정신은 두 가지죠. 가난한 자가 얻게 하라, 억울한 자가 얻게 하라. 이게 두 가지인데 이게 후자예요. 억울한 거예요. 그러니까 억울하면은 사람 찾아가면 억울하면 해결되나? 하나님께 나아가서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 하나님께서 풀어주시는 그걸 붙들 때 영적 침체에서 회복이 되는 거지.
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이건 지금 정의 문제죠. 사법적 정의가 깨지고 있습니다. 미슈파트, 하나님 내게 정의로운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이런 거죠. 대개 이 사법적 불의 때문에 어려움 당한 사람, 뭐 예를 든다고 하면 리차드 범브란트라는 목사님이 계셔요. 루마니아, 루마니아 목사님인데 십사 년 동안 목사님이기 때문에 투옥이 됐어요. 감옥에 십사 년 동안. 전 세계에서 제일 못된 공산당 두 개를 든다 그러면은 하나가 북한의 김일성이고, 김일성 카피해가지고 따라했던 자가 있어요. 그게 루마니아의 차우체스크야. 그 뭐 죽었죠 그때. 이 차우체스크 죽고 난 다음에 김일성이 쫄았다 그러지. 김일성이 이제 뭐 김, 김정은이 누군지 모르겠어 그때. 김정일 같네. 아, 김일성 같네. 그때가 그제 동구 무너질 때니까. 뭐 탄압하고 고문하고 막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리차드 범브란트 목사님 설교 뭐 이런 설교 내용이 되게 많이 들었는데 예화로. 그래서 저도 관심이 있었어요. 보니까 감옥에 갇혀가지고 종이도 안 주고 하니까 뭐 휴지 조각 뭐 이렇게 쪼가리 갖고 이렇게 설교 적은 거예요. 저 내가 옛날에 그 룻기 룻기 설교 이렇게 적은 거 자기 자신에게 설교한 거예요. 내가 너무 힘드니까 혼자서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 설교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게 설교하라의 대표적인 게 리차드 범브란트예요. 감옥 안에 있으니까 십사 년 동안 의심과의 싸움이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 살아계신다 그러면 그러지 않았을까? 나 왜 이렇게 안 풀어줘? 십사 년이면 길, 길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안 계신 것 같고, 아 그러진 않겠지만 잠깐 의심이 오겠죠. 감옥에 십사 년이 있으면은. 근데 그때마다 이기고 이기고 한 내용들이 있다고. 책으로 나온 것도 한국에 있어요. 하나님의 지하 운동이라고. 지금 파는지 모르겠다. 하나님의 지하, 리차드 범브란트. 상하권 두 권으로 돼 있는데 거기서 기록된 거예요. 원래 이런 거는 농축된 거거든요. 자기가 자신에게 어떻게 설교해야 될지, 어떻게 일어서야 될지 이렇게 보여주는 그 놀라운 내용입니다. 근데 그 내용들을 보면 이 절 같은 내용이에요. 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니이까? 그 책 내용을 보면요, 의심과 믿음이 계속 교차되고 있어요. 계속해서 마음속에 의심이 떠오르는 거야. 그때마다 믿음으로 물리치고, 의심이 오면 또 믿음으로 물리치고, 그 과정 속에서 어마어마한 믿음의 거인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평탄하고 한다고 믿음이 자라는 게 아니더라고. 그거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몰라요. 근데 저는 의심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날마다 의심이 밀려오는데 그거를 말씀으로 이기고 기도로 이기고, 그러니까 얼마나 탄탄한지 몰라요.
리차드 웜브란트 그러면 진짜 뭐 대가죠. 그래서 의심과의 싸움 없는 큰 믿음은 없다. 그런 의미에서 영적 대가 중에 영적 침체 없었던 사람 없어요. 영적 침체가 올 때마다 그죠? 언제나 자기 자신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설교하는 걸 통해서 굳건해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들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한 번도 의심도 안 하고 나는 그냥 모태신앙이 돼서 잘 믿어요. 너도 한 십사 년 정도 한번 감옥에 들어가 보면 정신 차릴 거야. 그럴 수 있, 있다고. 의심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거예요. 지금도 고난당하는 게 있고 아픈 일이 있고 너무 이렇게 무거운 짐들이 있습니까? 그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리차드 웜브란트 같이 그 싸움에서 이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때 굳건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쁜 게 없다 그랬죠. 영적 침체조차도 우리 굳건한 믿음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주님 붙들고 언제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나에게 설교해서 의심을 물리치고 굳건한 믿음으로 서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예배거든요. 공예배를 사모해요. 그 예배를 통해서 영적 침체가 회복이 된다고. 그러니까 지금도 그래요. 혼자서 죽치고 있다고 되는 거 아니라고. 아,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이 예배를 못 드리겠지. 근데 예배 사모하는 사람 치고 영적 침체에 오래 빠져 있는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위험한 게 뭐죠? 영적 침체에 빠졌는데 예배를 소홀히 해. 그럼 끝까지 가는 거예요. 이번 그 코로나 그 기간 동안에도 뭐 영적 침체가 없었겠어? 있는데 예배도 못 드려. 그러니까 우리 뭐 통계에 그러다 교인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다 나가 떨어졌다고? 가짜 믿음이었잖아요. 그죠? 넘어진 거지. 그러니까 이겨내야죠. 그러니까 공예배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공공예배. 여기도 지금 사십이 편하고 연결돼 보면은 영적 침체에 빠져 있을 때 알아요. 이 고라 자손이. 이 회복되는 거는 공적 예배야. 이거 사십이 편에 좀 자세히 나오니까 사십이 편 이 절 한번 읽겠습니다. 사십이 편 이 절 앞부분 시작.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배울까는 이게 절기나 안식일에 성전 가서 예배 드리는 뭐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공적 예배 그리워하고 있죠. 또 옛날에 지금 예배 드리지 못할 상황인 것 같아. 도망 다니느라고. 그래서 예배 드리는 그 모습을 기억하고 사모합니다. 그런 거죠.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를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알고 있는 거죠. 공적 예배만 살아있으면 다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들 가운데도 그래요. 뭐 이렇게 공부시킨다고 예배 빼먹고 뭐 그냥 가까운 아무데나 가라 뭐 이런 식으로 예배를 가볍게 여기면 인생이 가벼워집니다. 그 자기가 원하는 거 얻었다 할지라도 만족이 없어요. 이상하게 빠져버린다고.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한 가지만 하는 거예요. 예배 목숨 걸어라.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거지 같은 애들도 다 살아나요. 하나님 막 부어주시고 길 열어주시고 다 그런다고. 그러니까 하나만 붙든다 그러면 예배하는 자 되십시오. 예배. 이번 명절에도 그래요. 예배 소홀히 하지 말고 명절 속에 진짜 예배 드리는 자가 되면은 그게 명문 가정 되는 거예요. 일어서게 된다고. 예배 생명 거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지금 일 년, 이 년에서 우리가 분석은 하면 나오겠지만 삼 년에 가서 지금 이게 사십삼 편이 세 번째 연 아니에요. 여기서 마치 요한복음 사 장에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 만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만났다 뭐 그러는 것 같아. 왜냐하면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빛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참빛, 세상에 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뭐 사람들이 외면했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그러잖아요. 자기 땅에 오매 뭐 백성들이 영접하지 아니하고 예수님 빛이라 그러잖아요. 빛. 그리고 일 장 십사 절에 또 뭐라고 나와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래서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을 설명하는 것을 빛이다, 진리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뭐 이게 인터넷 쳐보세요. 빛과 진리의 교회 되게 많아. 그러니까 빛과 진리. 근데 이 고라자손은 이걸 깨달았던 것 같아요. 예배 속에서 장차 오실 예수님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서 나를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이죠, 예수님. 그래서 구약에 나타난 예수님이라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과 예배에서 만나기를 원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그런 목마름이 있었잖아요. 남편 데려오라 그랬더니 그 대화 다음에 뭐라 그래요? 내가 어디서 예배 드려야 됩니까? 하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당신들은 예루살렘에 예배 드려야 된다 되는데 우리 조상들은 그리심산에서 예배 드리라는데 어디입니까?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예수님이 장소의 문제가 아니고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릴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고. 하나님께서 예배한 자를 찾는다고. 그게 누굽니까? 그게 나라고, 메시아라고. 그래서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동네 가서 전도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때 사마리아 여인의 목마름, 사마리아 여인의 영적 침체, 요한복음 사 장의 핵심이 이거예요. 사마리아 여인이 영적 침체에 빠져 있는데 이 영적 침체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뭐냐? 예배자예요. 예배자가 되는 거. 그러면 살아난다? 그게 주제 아니에요? 근데 이걸 축약해 놓은 것 같은 것이 삼, 사 절이에요. 예배를 통해서 장차 오실 메시아, 빛과 진리 되신 예수님 만나면 인도해 주시고 거하게 되고 큰 기쁨으로 찬양하게 될 것이다. 답 찾았죠? 영적 침체를 어떻게 해결합니까? 예배를 통해서 영적 침체에서 회복될 수 있다. 이걸 보여줍니다. 삼 절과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우리 인생은 여러분 진짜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뭐 확신만 있는 게 아닙니다. 확신과 변덕스러움, 이게 우리예요. 그죠? 이게 왔다 갔다 한다고. 그때마다 이 확신과 변덕스러움 가운데 다시 확신으로 돌아오는 길이 어디냐? 예배라고요.
그래서 마귀가 싸우게 만들죠. 우리가 낙심하고 변덕스러움이 있을 때 이상하게 예배 못 드릴 환경을 만든다고. 그죠? 그런 마음이 오고 또 그럴 때 꼭 비가 와. 수요일 날 비가 와. 오기 싫고. 그러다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 보면은 그걸 이겨내. 이게 영적 싸움이라는 걸 안다고. 우리 성경 전체에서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이미지 중에 두 가지가 있다. 결혼과 전쟁이라고. 다 전쟁이에요. 이거 배후에 마귀가 있다고. 영적 전쟁이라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를 침몰시킬 수 없어. 그리고 주께 나아가서 예배드리고 섬기면 묘합니다. 살아나요 다. 전체가 다 살아나게 된다고. 여러분 영적 침체에 빠지는 거 뭐 예외 없습니다. 다 빠질 수 있는데 그 의심이 오히려 나를 더 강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나에게 설교할 수 있는 말씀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공적 예배, 공예배, 그게 나를 살리는 힘이다. 그거 붙들고 사마리아 여인이 만났던 예수님, 또 오늘 삼, 사절에서 만났던 빛과 진리 되신 예수님 만나서 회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십자가를 참으신 찬양하겠습니다.